음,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구 절 말씀을 가지고 아주 이후에도 아주 주옥 같은 구절들이 참 많은데 말씀을 준비하다가 성령을 소멸하지 말아라 라는 말씀이 제 마음속에 오롯이 새겨지게 돼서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고 말씀하셨던 사도 바울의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아주 짧지만 강렬한 메시지를 담고 있는 사도 바울의 명령, 우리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성령을 소멸하지 말아라. 데살로니가 교회는 사도 바울이 삼 주 동안 머물러 있으면서 개척된 교회였거든요. 그런데 이게 웬일이에요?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기 시작했더니 누가 시기하기 시작해요? 여러분, 복음의 흥왕과 복음의 역사 속에서는 항상 시기하고 질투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첫 번째는 누구냐? 유대인들이었고 그 배후에는 누가 있었느냐? 악한 사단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러니 우리 교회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모습을 가지고 아름답게 견고하게 성장하고 이루어져 가고 있다는 것은 성 교회 안에 교회를 섬기는 속장님과 부속장님들의 헌신과 수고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놀라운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유대인들의 박해 때문에 데살로니가를 급하게 떠날 수밖에 없는 사도 바울은 어디에 머무르고 있었냐면 고린도에 머물러 있었어요. 그런데 개척해 놓았던 교회가 어떻게 성장하고 발전하고 있는지 궁금했잖아요. 이제 누가 왔어요? 디모데가 데살로니가 교회 소식을 가져오고 나서 사도 바울에게 데살로니가에서 일어나는 아름다운 일들을 사도 바울에게 고백하는 내용들이 우리가 지난 시간들 들었던 말씀들이었습니다. 세워진 지 오래되지 않았지만 여러 박해로부터 잘 견디고 있다는 소식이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 나오고, 다른 교회보다도 말씀을 사모하고 은혜를 사모하고 전심으로 사랑하는 성도들의 교제가 있다는 것들이 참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목회하는 목회자로서 참 기뻤던 것 같아요. 여러분, 마무리가 좋아야 끝이 좋은 줄로 믿습니다. 올 한 해 어떻게 왔는지 모르지만 수많은 올라감과 내려감을 up and down을 경험하면서 올해까지 왔지만 우리에게는 두 주가 남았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올해의 마지막이 예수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거룩한 마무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끝이 좋으면 다 좋은 거지요. 그런 상황에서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고 있는 가운데 목회자로서 감출 수 없는 기쁨과 은혜가 넘쳐났다는 거지요. 그런 마음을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정말 여러분들이 말씀 가운데 살았군요, 은혜 가운데 살았군요, 성도가 성도를 사랑하며 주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하여 노력하고 계셨군요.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사도 바울의 편지가 데살로니가 전후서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어요.
오늘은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내는 사도 바울의 결론과도 같은 내용이 담겨져 있는 부분이죠. 서론도 중요하고 본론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게 결론이거든요. 오늘 속장님들, 부속장님들 이렇게 다 함께 수요일날 예배 나오실 수가 있는데요. 평상시도 나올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멘이죠. <laughs> 연말 돼가지고 오늘 속회 분석한다고 이렇게 나온 것만 같은데 평상시에도 이렇게 나올 수가 있다면 힘써서 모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요. 데살로니가 교회는 믿음으로 소문난 교회였고요. 데살로니가 교회는요, 사랑으로 소문난 교회였고요. 온 성도들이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주님의 강림하심을 기대하는 교회였습니다. 특별히 오늘 사도 바울이 주님의 강림하심을 준비하기 위해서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부탁하는 말씀들이 어디서부터 어디가 나오느냐? 여러분, 십육 절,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이요. 우리 십오 절도 읽어볼게요. 다 잊어버리셨으니까요. 십오 절부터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삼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십육 절, 십칠 절, 십팔 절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에요. 시작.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하여 결론과 같은, 같은 말씀을 권면하고 있는데 그 말씀이 바로 뭐냐? 우리 한번 큰 소리로 따라해 볼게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아, 속회를 섬기고 돌보시느라고 우리 속장님들, 부속장님들 한 해 동안 속장을 하면 누구의 마음을 알아요? 목자의 마음을 알아요. 목사님의 마음도 이렇겠구나. 그래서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죠. 부속장을 하면 누구의 마음을 알아요? 속장의 마음을 알아요. 그런데 그래도 우리 교회가 사십이 개 속이 한 해 동안 은혜 가운데 잘 섬겼는데 그 힘이 어디로부터 왔느냐? 여러분, 이 말씀은 어디랑 연결되어 있냐면요, 이십삼 절과 연결되어 있어요. 제가 결론과도 같은 말씀인데, 그래서 자, 십육 절, 십칠 절, 십팔 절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부탁하는 마지막 권면의 말씀이라고 그러는데, 어디를 지향하느냐? 그 교회가 어디를 향하여 나가고 있느냐? 속장님, 부속장님들의 믿음의 삶의 목표, 그들의 삶의 비전이 어디를 향하고 나가 있느냐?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 이십삼 절의 모습을 담기를 원하셨다는 거예요. 올 한 해 정말 열심히 달려오셨는데 우리 탑동교회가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권면했던 마음처럼 이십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우리 이십사 절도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를 부르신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를 이루시리라. 이십삼 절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주님께서 거룩하게 하시고 온전하게 하시고 우리의 영과 혼과 몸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다 같이 한번 따라합니다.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속장님이 뭐 하는 일이에요? 속회원들의 혼과 영과 육이 흠없게 보존되도록 섬기는 일. 부속장님이 뭐 하는 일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성전 안에 한 가족 공동체를 이뤘는데, 대그룹 교회잖아요. 이렇게 주일날 예배, 수요일 예배 모이는 대그룹 예배거든요. 그러니까 큰 교회 예배인데 이것으로 삶을 나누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church in church, 교회 안에 작은 교회 담임 목사님들을 세워서 속장을 맡겨주셨어요. 여러분, 속장의 가치를, 아, 이거 억지로 다 시키는 거 아니야, 아, 힘든데 내가 이것까지 해야 되나? 그러면 속장의 가치는 짐이 됩니다. 그런데 속장의 가치를 바꿔보세요. 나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생명을 살릴 수 있는 기회를 주셨네. 할렐루야. 한 영혼을 주님께로 회복시키시고 그 가정을 살릴 수 있는 특권을 주셨네. 그때부터 속장의 가치는 달라질 겁니다. 짐이 아니라 사명이고 생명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은 짐을 지고 계신가요? 사명을 따라 순종하고 계신가요? 그래서 여러분, 그 일을 감당하려고 애도 써보고 힘도 써보는데 어떤 일들이 있느냐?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방해하는 역사가 있어요. 그래서 자, 십구 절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십구 절 시작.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자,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왜 그렇게 말씀하고 있느냐? 여기 성경 주석가들은 이거를 굉장히 주목해서 봤어요. 자, 내가 내 마음대로 성령을 소멸하게 할 수 있는가? 여러분, 소멸의 한자가 달라요. 소멸이 뭐냐면요, 사라질 소, 멸할 멸. 어떻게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내가 사라지게 하고 멸할 수 있는가? 성령님은 내 의지대로 움직이는 게 아니고요, 성령님의 의지대로 움직이시는 분이기 때문에 멸할 멸, 사라질 소가 아니에요. 사라질 소, 멸할 멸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어, 개역개정 성경도 어려운 단어들이 있는데 이제 요즘에는 대한성서공회에 들어가서 어, 이렇게 위에 폴더 한 세 번째 폴더 상단에 가보면 역본절 이렇게 폴더를 눌러보면요, 현대인 성경, 공동번역, 새번역 성경, 아주 쉬운 말로 우리가 다 성경 주석학자들이 해석해 놓지 않아도 언제든지 핸드폰이나 컴퓨터에서 이 본문을 쉽게 이해할 수 있게 만들어 놨어요. 공동번역은 이 부분을 어떻게 말씀 나눴느냐면, 번역해 놨느냐면요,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보세요. 성령의 불을 끄지 말고. 성령을 소멸하다라고 하는 건 내가 성령을 오라고 할 때 오고 내가 가라고 할 때 가는 그런 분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공동번역 성경은 성령을 소멸하다라고 하는 것을 뭐라고 그러냐면, 여러분 놀랍게도 불사를 소와 멸할 멸자, 성령의 불을 꺼버리는 거 하는 거예요. 탑동교회 안에 막 은혜 받고 사모하고 기도하고 열심 내고 뭔가 해보려고 하는 거를 자기적인 자의적인 힘으로 말미암아 그 불을 꺼버리는 거, 찬물 끼얹는 거, 이게 성령을 소멸하는 거예요. 속회 안에도 마찬가지예요. 뭔가 힘을 내고 열심히 하고 모이고 막 하려고 하는데 같이 불이 붙어야 되는데, 성령을 소멸하다라고 하는 건 그런 생각과 마음을 꺼트려 버리는 것, 이게 성령의 소멸이에요. 얼마나 무서운 죄인지 몰라요. 공동번역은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는 말은 성령께서 주시는 감동의 불을 끄지 말아라라고 번역을 했고요. 새번역 성경은 어떻게 번역했냐면 성령을 음, 똑같아요. 그런 의미로 성령의 불을 끄지 말라고 말씀하셨던 내용들. 오늘 한 해 동안 정말 속장 부속장님으로 열심히 살아왔던 사랑하는 속장님 부속장님들 마음속에 성령의 불이 계속해서 불타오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현대인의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성령의 일하심을 제한하거나 성령의 나타나심을 불순종하지 말라, 이런 말씀으로 여러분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고 번역해놨어요. 현대인의 성경은 조금 더 쉬운 성경이거든요. 그러니까 성경에 버전이 여러 개가 있어요. 엔아이브이도 있고 알에스 Standard Version도 있고 King James Version도 있고. 그러니까 성경의 가장 본류 중에 본류는 King James Version인데, 어, 그런 성경을 현대인들이 어렵게, 어, 읽기 어려우니까 다양한 현대인의 성경, 메시지 성경, 쉬운 성경이 있는데, 성경을 읽다가 본문이 어렵거들랑 다른 본문과 비교하면서 읽어보면 굉장히 쉬워요. 요즘에 최근에 또 번역이 하나 나왔어요. 새 번역 성경이라고 어린이들이나 새신자들에게 좋은 성경이 될 것 같아요. 자, 현대인의 성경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성령의 활동을 제한하지 말며. 쉬운 성경이요. 시작. 성령께서 일하시는 것을 막지 말며.
이게 바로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부탁했던 거예요. 교회 성도의 지도자들에게 부탁했던 거예요. 하나님, 우리 탑동교회 안에 속장님, 부속장님들이 성령의 활동을 제한하지 않고 마음껏 쓰임받는 성령의 거룩한 쓰임받는 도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여러분, 성령을 제한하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쓰실 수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성령께서 일하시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속회도 마찬가지예요. 성령께서 일하시는 것 앞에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속회들 말이에요. 그래서 성령의 불을 끌지 말라고 말씀하시는데, 자, 우리 다시 한번 음, 이십오 절부터요. 이렇게 성령의 충만한 믿음의 사람들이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어떤 교제를 나누느냐, 오늘 이 시간이 아니면 다시 말씀 중에 이 말씀을 읽기가 어려울 것 같아서 말씀을 못 드렸기 때문에 성경, 자기 성경 갖고 읽어볼게요. 자, 이십오 절이요. 다 같이 한번 따라합니다. 형제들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두 번째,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모든 형제에게 문안하라. 세 번째, 내가 주를 힘입어 너희를 명하노니 모든 형제에게 이 편지를 읽어주라. 같이 읽겠어요. 이십팔 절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성령을 소멸하지 않고 흠없이 주님의 부르심과 강림하실 때에 보존될 때까지 성도로서 간직하고 있어야 할 거룩한 습관, 다 같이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우리가 성령을 소멸하지 않으려면 어떤 신앙의 삶의 태도를 가지고 있어야 되느냐, 이제 세 가지만 말씀을 짧게 드리고 마칠 거예요. 다 같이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성령의 불은 기도의 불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우리의 삶에 성령의 거룩한 불타는 소원을 간직한 채 그것이 우리의 삶에 이루어지는 걸 경험하는 건요. 이게 유튜브 방송에 노출되면 어떨지 모르겠지만 제가 수요일 날 사경의 마지막 날 사회였잖아요. 저도 어디 가서 집회하면요, 아홉 시에는 대체적으로 끝납니다. 일곱 시에 시작하든 일곱 시 반에 시작돼도 일곱 시가 시작되면 대체적으로 모든 강사들은 아홉 시에 끝내야 되는데 이 강사님이 끝낼 생각이 없으신 거예요. 말씀이 끝났는데 몇 분 기도를 하시느냐, 적어도 제가 정말 길게 잡아도 삼십 분이면 말씀이 끝날 줄 알았어요, 기도가. 근데 삼십 분이 넘어가기 시작했어요. 이거는요, 보통 대단한 각오가 아닙니다. 비난과 수모를 겪어야 될지도 모르는 엄청난 기도회를 끌고 있는데 이제 아홉 시 삼십 분이면 예배가 끝나겠지 했더니 찬양 인도하는 분들하고 강사님하고 눈이 계속 맞히는데 그만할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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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강사님이 계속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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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라 그러시는 거예요. 몇 분이 더 흘렀냐면요, 십오 분이 더 흘러갔어요. 아, 왜 강사님이 그렇게 십오 분이나 더, 그러니까 기도를 연합성회 하는 가운데 사십오 분 정도 기도가 된 거예요. 왜 그럴까요? 강사 목사님이 놀라운 은혜와 사랑 가운데 그 시간에 부어주실 은혜를 갈망하고 사모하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속장님, 속장님, 부속장님들이 꼭 기억할 것, 속회 안에서 날마다 모일 때마다 따라해 볼까요? 성령의 불을 꺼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니까 간절하게 기도하는 모임이야. 기도의 불이 꺼지지 않을 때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삶의 문제가 해결되잖아요. 그 모인 사람들의 기도회 제목, 삶의 은혜의 나눔을 통해서 중보기도를 내놓고 기도할 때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호렙산 기도회를 인도할 때마다 중보기도국에 올라오는 그 기도의 내용들이 이렇게 응답받았습니다, 저렇게 응답받았습니다, 이렇게 역사하셨습니다, 저렇게 역사하십니다. 정말 놀라우리만큼 아름다운 이야기들이 우리 중보기도국을 통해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일 인 하나님이 나를 캐스팅하셨습니다 라고 하는데 중보기도국에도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고 하는 것 중에 다 같이 한번 따라합시다. 기도의 불을 꺼지지 않게 해라. 우리가 잘 아는 대로요, 사도행전 이 장에 등장하는 오순절 강림의 결과로 초대교회가 시작되었는데, 사도행전 일 장의 모습과 사도행전 이 장의 모습은 완전히 달라진 모습을 보게 됩니다. 성령께서 강림하심을 경험한 제자들은 이제 생명이 생명을 낳고 복음을, 복음을 위해 복음을 낳는 정말 하나님 나라 군사와 전사가 된 모습을 보게 돼요. 속장님들, 부속장님들, 내 힘 가지고 일하려고 하면 힘듭니다. 오늘 이런 아름다운 마무리를 통해서 성령의 불이 불타오르는 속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불이 활활 타오르게 될 때 아름다운 간증과 능력과 역사가 나타날 것이다. 기도의 불이 이렇게 중요해요. 그런 다음 여러분, 어떤 불이 속회 안에서 계속 이어지되어야 될까요? 평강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전하게, 거룩하게, 흠없게 주님 오실 때까지 보존하실 수 있을까요? 성령의 거룩한 불타는 기도회가 계속되어질 때 가능하다고 그랬고요. 두 번째는 한번 따라 보겠습니다. 성령의 불은 말씀의 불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 같이 읽어요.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말씀을 전하시는 석장님의 은혜가 얼마나 큽니까? 말씀은 내가 능력이 있어서 그 사람의 영혼을 고치거나 병든 몸을 고치는 게 절대 아닙니다. 말씀 자체가 능력이 있어서 치유하시고 회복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 말씀을 전하시는 석장님들의 믿음의 태도, 내가 고치는 건 아니야, 그러나 말씀이 저들의 영혼을 고치고 아픈 마음을 고치고 병든 육체를 고친다라고 하는 말씀의 힘을 믿고 선포하게 될 때 그 말씀의 권세를 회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영과 혼과 육을 수술하시고 치료하시는 도구예요. 그래서 석장님의 역할이나 목사님의 역할이 같아요. 성언운반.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을 운반해서 선포하는 사명에 감당하는 사람. 오늘 이 시간 저는 하루 종일 말씀을 묵상하면서 데살로니가 오 장 말씀을 통해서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 기도의 불을 꺼지게 하지 말아라, 성령님이 주시는 감동과 생각을 제한하지 말아라, 내 뜻과 내 생각으로 하나님이 일하심을 막지 말아라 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돼요? 기도의 불이 불타올라야 된다. 두 번째 어떻게 돼요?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말씀의 불이 꺼지지 않아야 한다. 지속적으로 말씀을 묵상하고 자신의 삶에 적용하게 될 때 그 말씀이 능력이 된다는 거죠. 참 감사한 게요, 어, 성경을 공부하시는 성도님들이 내년에 이천이십오 년 성경을 통독했다 하겠다고 지금 벌써 신청한 분이 열일곱 분이 되세요. 올해 같이 성경을 읽은 분이 한 삼십칠 명 정도 되신다고 그래서, 아, 내년에는 저도 방을 하나 만들어서 하루에 다섯 장, 일곱 장 매일 말씀을 읽고 거기서 이렇게 피드백을 같이 나누는 남자 방을 좀 만들려고 그러거든요. 그랬더니 우리 한 장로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세요. 목사님, 이런 모임들이 좀 활성화되었으면 좋겠어요. 저도 아침에 꼭 일곱 장씩 성경을 읽는데 함께 성경 읽는 모임들이 많아진다면 서로에게 아, 이런 말씀에 은혜 받았구나 하는 모습들이 성도들 간에 또 은혜가 되겠습니다. 참 감사한 일이죠. 여러분, 이제 성경 통독 주간이 다가옵니다. 어떻게 하면 성경 통독에 더 힘 있는 은혜와 생명력을 불어넣을까 기도하며 준비하고 있는데, 지속적으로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암송하고 적용하는 귀한 말씀의 불이 속회 안에 꺼지지 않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목자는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을 운반하는 책임을 맡은 사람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세 번째 이제 말씀드리고 말씀 마칠게요. 다 같이 한번 따라합시다. 성령의 불은 영혼 구원의 불입니다.
속회의 목적이 여러 가지가 있죠. 교회의 결속력을 다지게 하고 친밀함을 높이고 교회를 사랑하면서 성도의 교제가 아름답게 이루어지는 일이 참 귀한 사역입니다만, 속회의 가장 근본적인 사명은 다 같이 한번 따라합니다. 영혼 구원의 불을 살려내는 곳이다. 올 한 해 말씀 증거하시고 영혼들 섬기시고 애쓰셨어요. 이 귀한 사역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기뻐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사명에 결단하고 헌신하는 우리 석장님, 부석장님들의 수고에 감사를 드리고 새로운 한 해 거룩하고 아름다운 도전이 시작되기를 축복해요. 기도.